아, 좀 배고프다고 했더니 라면 하나 끓였어. 이게 두 번 끓인 거다 이거. 이 정도 양이면 두 봉인데 이게 니신이라는 일본 원래 제품인 것 같아요. 근데 아, 이게요, 뭐 한국 거를 내 폄하하기 위해서 그런 건 절대 아니고요. 정말 먹을만해요. <laughs> 아, 이거 아주 괜찮아요. 국물 색깔 한번 보세요. 여기서 같이 지금 놀고 있으면서, 야, JK, 진짜 잘생기지 않았어요? 우리 아들이에요. 내 아들이에요.
알았어.
요.
안 해요, 사라.
알았어, 요 해야 돼. 요. 요. Say 요.
세요.
So polite. If you say yo, polite. But don't say, you don't put yo at the last word. It's very rude. And you know, between your friends, you can use that. But 이게 뭐야?
아, 라면 있어.
아, 이게요. 나중에 필리핀에 오시면 아, 니신 라멘이라고 뭐, 아이, 국적 따지지 말고. 나 몰라. 이거 필리핀 라멘이야. 하여튼 요거 한번 진짜로 드셔보세요. 깜짝 놀라실 거예요. 아, 이런 국물 맛도 있구나 하고. 정말 제가 소개해드린 거예요. <laughs> 지금 이곳에 타임스퀘어 딸란반에 가운데 홀에서 뭐? Project Platinum Singing Contest라는 거를 한대요. 이따 4시에. 지금 11시 됐는데 미리 일찍 왔는데 누가 참석하냐 하면 제 친구, 우물에서 물 퍼다가 같이 나르던 제 친구 <laughs> 우리 차리가, 차리. 아우, 너 사진 빠른 진짜 잘 받아. 차리가 미리 와서 식사를 하고 있는데 이게 신기해서 보여드리려고 먼저 찍어 저 사진을. 이게 Busog kaayo, Lami kaayo. 이 브랜드 이름이 Busog kaayo, Lami kaayo인데 busog은 뭐 배부르다는 거, kaayo는 많이, 매우 배부르다. 그 다음에 lami는 맛있다, kaayo 매우 맛있다. 이게 kaayo가 항상 많이라는 very much라는 뜻이니까 요게 브랜드네. 근데 신기한 게요, 요게 요즘에 필리핀 사람도 그렇고 한국 사람들도 왜 뭐 사업할 거 없을까 하고 이런 거 찾거든요, 사실. 이게 체인점이에요, 알고 보니까. 이렇게 이게 가격도 싸고 필리핀 사람 점심거리 이렇게 식사거리로 이렇게 먹거든요, 사실 일식일찬으로. 보세요 한번.
Corn silog.
시식도 있고 cornsilog도 있고. 아, 여기다 마지막에 이렇게 보시면 silog이라는 말이 있어요.
<laughs>
또 silog silog 다 silog silog 써 있거든요.
Sila.
이게 한 세트란 뜻이에요. 아, 물어봤죠. <laughs> 다 silog silog이라 뭐라니까 이렇게 하나의 밥 세트예요. 아, 샹하이 silog.
Shanghai silog. Silog. Spicy churi silog.
이거 뭐 하여튼 뭐 spicy chori silog, 이렇게 ham silog, ham 라이트 이렇게 그 한 세트라는 뜻인데 가격이요 100페소 다 미만인 게 많네.
Yan lang. Spam silog. Ah, long silog.
아, 저는 요거 시켰어요. 95페소짜리 시켰는데, 야, 넌 뭐 시켰냐? 이게 뭐냐?
Mm.
야, 복희, 이게 뭐야? Ano pangalan bill?
Yeah.
Which one?
Full house.
Full house?
House.
Full house lamaw.
넌 나보다 더 많이 먹는다.
Lamaw, lamaw.
가격이 싸니까 여기 좀 전에 앉아서 체리도 그 얘기했는데 subscribe? I'm shooting now. Wait.
Wait.
Say hi. Okay, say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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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하시는 분들인데 야, 이게 상당히 괜찮네. 이거 연구 한번 해보실 분들은 해보세요. <laughs> 여기도 이렇게 체인점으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 분식집처럼 따지면 그거죠. 신기하네. 차리 밥 많이 먹어? Eat as much as you want.
Okay.
<laughs> 이따 1등 해라. <laughs> 알았어. 저는 이거 시켰어요. 베이컨하고 계란하고 덴푸라 들어가 있는 건데 90, 그치? 95, 95페소. 아주 저렴하죠 뭐. 2,500원, 2,300, 400원 되는 건데 한 끼가 양이 많지는 않은데 푸짐하진 않지만 그래도 여기 사니까 이런 거 먹고도 살게 돼요. 적응돼요. 아, 요거 이렇게 부스가 이렇게 차지해 있어요. 타임스퀘어 딸람반에 한쪽 구석에 이렇게 생겼는데 요 구석에 이렇게 돼 있네. Brand name이 다시 이쪽에는 이렇게 이제 쭉 글씨로만 써 있는데 Busog Kaayo Lami Kaayo가 브랜드예요. 괜찮다 이거. 괜찮아. <laughs> Subscribe 구독자 되셨어요. 감사합니다. 구독을 해주셨으면 thank you very much. Maraming salamat po. 요거 세 접시 먹어서, 아, 물은 별도야? 물은 한 병에 20페소씩 샀어요. 500원 정도 주고 세 병, 네, 이제 1,500원 주고 샀고, 물은 여기서 안 파네 또. 밥 먹고 물을 먹어야지 그래. 접시 3개 285페소. 500페소 내가지고 이렇게 거실로 받았어요. <laughs> Salamat po. 맛있었어요? Lami kaayo. <laughs> 나 했어 already. 아이 또 얘가 그래. Lami kaayo. 지금이 시간이 토요일 정오 낮 12시인데 여기 타임스퀘어도 꽤 유명한 그 체인으로 돼 있는 그 몰이에요. 쇼핑몰 짓는 회사인데 이 딸람바도 사람 많이 사는 곳인데, 아, 이거 뭐 노래 경연대회 한다고 왔는데 그거 하기 전에 좀 보여드릴 게 있는데, 이게 지금 몰 안에 상점들이 손님이 없어요.
어? 토요일 낮 12시인데 그래. 이렇게 손님이 없어. 여기 경기가 안 좋으니까. 어제 거기 10일 날부터 외국인 관광객 백신 맞은 사람들은 여기서 뭐 격리하는 거 없이 들어올 수 있다고 해서 이제 앞으로 상황이 좋아지긴 하겠지만 빨리 좋아져요. 지금 2년째잖아요. 아유, 제가 빌라 작년 2월 초부터 손님 cancel되기 시작했으니까 딱 2년 됐어. 이거 여기도 지금 큰 문제야. 이러면 좋아지겠죠, 곧. 그때 자꾸 희망 고문 안 좋아했었는데 지금은 그런 희망 고문 제가 하고 있네. 이것도 조그만 푸드코트 체인점인데 내용은 좀 다르네. 내용은 squid ball, 오징어 볼, 뭐 squid roll, 오징어 롤, 여기 별게 있고요. 요거 brand name은 유납즈 푸드 코너 여기 있네. 이렇게 이런 것도 팔고 French fries, 햄버거, 뭐 핫도그, 덴뿌라 옆에 써 있는 가격이고. 없어. 사람이 너무 없어요. 너무 없어. 네, 빨리 좋아지길 바라요. 이 코너는 내일 모레, 오늘 토요일이니까 월요일 날 14일 날 발렌타인데이라고, 발렌타인 뭐라 그러는데 선물 이렇게 팔고 있어요. 발렌타인용 선물이에요. Mushroom chicharon이 있어? Talaga mushroom?
Yeah, mushroom chicharon.
Chicharon 기름에, 돼지 껍데기를 기름에 튀긴 거를 chicharon이라고 하는데 버섯으로도 기름에 튀겨서 chicharon으로 팔고 있네. 야, 이거는 발렌타인 선물이 아니고. <laughs> 예쁜 아가씨 둘이 발렌타인 선물을 팔고 있어요. 여기 내가 만들어낸 말 중에 하나 있어요. 마스크 미녀라고. 아, 누가 다른 사람도 그 얘기를 쓰더라고. 이 필리핀 사람이요, 얼굴이 조그맣고 그 다음에 이 코 위로 눈이 전부 다 쌍꺼풀이잖아요. <laughs> 그래서 그 마스크 쓰고 있으면 다 이뻐 보여. 그 마스크 벗으면 아우 80%는 후회. <laughs> 진짜로 아마 여기 살면서 겪으신 분들 많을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마스크 미녀라고 다 <laughs> 말을 만들어냈는데 <laughs> 다 이뻐요, 눈매는. 에이. 여기가 지금 타임스퀘어 여기 딸람반 주차장인데요. 지하 주차장인데, 아유, 또 신기한 게 있어갖고 내 눈에 이런 거 잘 들어오나 몰라. 일단 여기 하나 있어. 이게 제비예요, 제비. 제비집인데 얘들은 뭐 이렇게 작게 집을 짓나 몰라? 캔신이 몸 하나 들어가는데? 저기서 지금 알을 품고 있는 거겠죠? 내 예전에 산에 갔을 때도 저런 걸 동굴 속에서 봤는데 제비집을 그래 좀 넉넉하게 짓고 편하게 살지 왜 이렇게 조그맣게 집을 져? 아유, 봐도 답답하네 저거. 여기 있고 이쪽에는 많이 모여있다 있어. 아유, 한국에 저기 여름에 날아가는, 아니 봄에 와서, 아니 저 새끼 저기, 아이 집 짓는 제비들하고는 종자가 다른가? 왜 이렇게 집을 조그맣게, 아, 다른 것 같아 생긴 게 무슨 박쥐처럼 그래 저거? 이게 제비인데, 제비죠 뭐. 이것도 제비라고 봐야지. 아주 힘들게 집을 짓고 산다. 지금 아마 가운데 거 보니까 순놈이 이제 암놈인지 하여튼 먹이를 좀 주고 있네. 알 품고 있는 애한테. <laughs> 야, 저 귀퉁이에도 한 마리 있고 이쪽에 좀 많아요. 여기는 어디 갔냐? 아우, 어디 갔어? 니들 어디 있냐? 이놈들이 막 날아다녀. 제비예요, 제비. 한국에도 좀 제비 좀 보기 힘들죠. 야, 근데 신기하게 왜 이렇게 어렵게 매달려 사냐 그래. 저게 뭐 하는 짓이야 그래. <laughs> 집을 좀 크게 짓지. 하여튼 제비가 있네요. 아유, 저봐. 먹이 물어다가 알 품고 있네. 지금 주고 있어. 매달려가지고. <laughs> 이런 게 있네요.